<laughs> 동반자. 그렇다면 나는 그 신뢰에 응해야만 한다. 근데 원래 보통 신뢰도 좀 깨지고 해야 인생 사는 건, <clears throat>
それじゃあ、そのまま動かないで。
또 왜, 또 왜, 뭔데 또 왜?
ちょっと待て。
何？
貴様、その手に持っているものは何だ？
뭔데? 뭔데, 뭐 들고 있는데?
何って、目隠しとロープだけど何？も しかしてあんた見たことないの？
와, 잠깐만. 크리스 취향이 약간 좀 그런 건가? 왜 눈 가리개랑 로프를 꽁꽁 묶으려고?
そういうことを聞いているのではない。それをどうするつもりだと聞いているのだ。
아, 설마, 아!
決まってるじゃない。今から私が寝て起きるまで変なことができないようにこれでじっとしててもらうのよ。
아, 그러면 크리스 있잖아. 이왕 하는 거면은 밧줄 말고 수갑으로 해줘. <clears throat>
寝て起きるまでだと？一体どれだけの間そんな目に遭わせるつもりだ。
그렇죠. 크리스가 티를 안 해서 그렇지 약간 이제 S 체질이야.
悪いけど我慢しろ。私の安眠のためだ。
야, 근데 좀 <clears throat> 네. 크리스 조금 이기적이다. 지 편하게 쉬고 싶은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나를 불편하게 해? 에이, 그건 좀 아니지. 그러니까 밧줄 말고 이왕이면 수갑. 아, <clears throat>
俺の安眠はどうなる？
그러니까 내는 어쩌라고.
あんたはちょっとくらい疲れてる方がおとなしくていいのよ。
와, 진짜 너무하네. 이 계집아이가 장난치나 지금.
冗談ではないぞ。俺のことを信頼していると言ったあの言葉は嘘だったのか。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완전 틀린데 내 믿는다며.
信頼はしてるわよ。でもそれとこれとは別。念には念を入れなきゃね。
와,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반박할 수가 없네. <laughs> 씩 쪼개고 있지만 눈은 진심이다. 얘 진짜 약간 좀 얀데레 끼질이 있네. 아까 손목 자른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 아무래도 농담으로 하는 소리는 아닌 것 같아.
そもそもクリスティーナよ。なぜお前、部屋に目隠しやロープなどを常備しているのだ。
잠깐만, 그래. 니 왜 방에 이런 게 있냐? 왜 문득 생각해보니까 왜 이게 방에 있어?
まさかお前、そういう趣味なのか？
어? 나도 모르게 너무 큰 소리로. <laughs> 아, 크리스.
しかし、だからといって、至ってノーマル思考、かっこ性的な意味でかっこ閉じな俺を相手にするのは間違っているぞ。
그러니까요. 제가 봐도 한눈 팔았다가 바로 채찍질 맞을 것 같은데. 채찍질.
んなわけあるか。アイマスクは飛行機内で使うため、ロープはちょっとした洗濯物を干すため、旅行の必須アイテムだろうが。
너 어디 야생에서 생활하냐? 왜 모아두는 세탁물을 말리는데 왜 로프를 쓰냐? 너 베어그릴스야? 뭐야?
それよりも諦めておとなしく縛られろ。痛くしないから。
어떡해. 얌전히 묶여. 묶어줘. 묶어줘. 꼭꼭. <laughs> 아, 칙시오. 아니, 그래도 그렇지. 눈을 가리는 것도 모자라 로프에 묶이는 굴욕은 내 진짜, 인정 못해. 아니, 원래대로라면 방의 넓이를 최대한으로 이용해 빠져나갈 수 있다지만 1m 이상 떨어질 수 없다면 그저 서로 바라보는 채 뻘쭘하게 물러날 뿐, 그러다 벽에 닿으면 the end다.
言っておくが、もし本当にそれで縛るつもりなら、俺もおとなしくはしていないぞ。
그렇지, 오카베. 너도 세게 나가. 너도 세게 나가란 말이야.
お前がシャワーを浴びている時も寝ている時も何度も激しく抵抗して電流が流れるようにしてやるからな、クマパン。
<laughs> 물론 그 경우 전류는 크리스만이 아니라 내게도 흐른다. 하우 피카츄. 하지만 다른 수단이 없다. 이건 또 협박 아닌 협박이지. 너 죽고 나 죽자.
卑怯な。あとクマパン言うな。
卑怯はお前だ。わかった。ではこうしよう。
아, 진짜 재밌게 흘러가네.
100歩譲って目隠しは甘んじて受ける。その代わりロープはなしにしろ。
그렇지 않으면 아주는 아니지만 나도 잠을 못 자니까 제발 서로 좀 배려 좀 하자, 크리스. 나쁜 손 안 할게. 착한 손, 오케이?
何かあったら文字通りすぐさまお縄を頂戴すればいい。
잠깐만요. 그러니까 씻고 있을 때 전류가 흐르면은 그냥 그거는 죽이겠다는 말 아니야? 오카베 잔인해.
誰がうまいこと言えと。
아토 채널러 용어로 넘기려 하면서도 크리스는 잠시 고민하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 그러더니
わかったわ。
じゃあロープはなしってことにする。
그래, 크리스, 로프는 좀 아니야.
本当か？
ええ。その代わり、アイマスクだけは着用してもらうけど、いいわね。
그래, 눈 가리개 좀은 뭐 해도 되지. <laughs> 또 그 채찍, <clears throat> 채찍. 채찍.
うん、まあ、それくらいならば我慢しよ
아, 오늘 재밌네. 눈 가리개 정도면 반대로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하면 그만이다.
じゃあ、これを装着して。
그런가요? 글쎄, 그건 잘 모르겠네요. 크리스가 눈 가리개를 건넸다. 조금 꺼림칙하지만 약속은 약속이다. 나는 내 손으로 눈 가리개를 꼈다.
じゃあ、そのままじっとしてて。
아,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라고 하는 말이 좀 거슬리는데?
う。
묶을 것 같은데?
よいしょっと。
おい。
우야.
何か？
何かではない。なぜ俺は縛られているのだ。約束が違うじゃないか。
<laughs> 결국 묶어.
ちょっと動くな。アイマスクがずれちゃったじゃない。
야, 니 진짜 크리스 치사하다니.
それはお前が縛るからだろうが。
さっきのは寝る時の話でしょ。今から私はシャワーを浴びるのよ。
왜? 순수 또 죽으러 가려고? 샤워하러 가는데 내가 안 움직이면 전기 찌리찌리 피카츄.
悪いけど、せめてその間だけはその格好でいてもらうから。
아, 너 진짜 너무하다. 씻는데 어차피 화장실 문 잠글 거 아니야.
なんか、
원래라면 불평을 했을 텐데 왠지 더 이상 말해봤자 부질없을 듯한 느낌이 들었다. 아니 뭐 애초에 이미 묶인 상태로 무슨 말을 한들 소용없겠지.
わかった。ではさっさとシャワーなりなんなり浴びてくるがいい。
크리스 씻게? 씻으려고?
ああ、そうそう。あと、これもお願いね。
와, 또 뭔데?
これとは何だ？
와, 진짜 가지가지 한다. 또 뭔데?
ヘッドホンよ。
아, 아니 씻는데 헤드폰을 왜 어차피 물소리밖에 안 날 거 아니야.
ヘッドホン？なぜそんなものをせねばならんのだ。
それは、あんたが私のシャワーの音を聞いて変な想像をしないためよ。
그래, 이거는 배려한다 생각하고 그래 낄 수 있다. 낄 수 있는데 하, 참. 그래, 아, 뭐 이해해야죠 뭐. 뭐냐?
뭘 당황하는 건데?
ん？ははー、さてはお前。
와, 그렇다면 잠깐만요. 그럼 묶인 채로 30분 동안? 와, 이건 거의 고문인데.
何よ。
ホテルのシャワールームといえばユニットバスだから、一緒に別の用も足そうと。
야, 한 대 맞는다, 또.
あんたってば、ほんと最低。ほんとデリカシーないし、ほんと殺す。
진짜 오카베도 가만 보면 입이 방정이야.
待て、冗談のつもりだったのだ。まさか本当のことだとは。
それ以上言ったらマジ殺すからな。
아휴, 아무튼 오카베 참 못하는 말이 없어요.
すみません。
그래. 지금 상태에서 더 신경을 거슬리게 했다간 정말로 손목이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용히 있었다. 자, 결국 나는 시킨 대로 눈 가리개와 헤드폰을 쓰고 샤워룸 문 앞에서 온몸이 묶여 꼼짝하지도 못한 채로 오감 전부를 닫고 크리스가 샤워를 끝내기를 하염없이 기다렸다. <gasps> 아니요, 딱히 무슨 말 안 했습니다. 그냥 게임 진행하고 있었죠. 야, 근데 이건 진짜 고문인데? 아니, 그냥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씻는데 기본 30분이라 치면 30분 동안 묶인 채로 눈 가리개 하고 헤드폰 쓰고 그냥 와, 이건 고문이다, 고문. 이건 좀 심했다. 이건 좀 아니야. 야, 나 같으면 진짜 한 소리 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묶여있는 채로 눈만 가려도 얼마나 사람이 그거 한데. 뭐야, <laughs> 아, 대박. 또 그러고 자? 아무래도 어느샌가 졸고 있었던 것 같다. 오카베 니도 참. 그 후, 어떻게 됐더라? 아, 맞다! 분명 크리스가 샤워룸에서 나와 또 여느 때처럼 사소한 걸로 불평하고, 그 후 나도 크리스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잠수를 타버렸지. 방의 전기도 끄지 않은 채였다. 그 정도로 쓰라고 시끄럽게 했던 눈가리개를 쓰는 것조차 잊고 있었던 것 같다. 시계를 보자. 이제 막 밤 10시가 지난 참이었다. 그러니까요, 묶인 채로 잤다는 건가, 이거는? 여기서 크리스와 말다툼을 했을 때가 저녁 6시쯤이었으니 아직 그 정도밖에 못 잤다는 게 된다. 4시간 잤네. 좀 더 자.
크리스의 숨소리가 들려왔. 당연하다면 당연하겠지만 크리스는 침대, 나는 찬 바닥에 엄청 찬 냉기가 가득가득 바닥에 자고 있다. 하지만 이런 방의 바닥이다. 라보의 낡은 소파보다 훨씬 쾌적했다.
パパ。
아, 잠깐만, 크리스. 잠깐만, 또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나? 아빠 얘기하는데? 아, 기어 들어갈 듯한 작은 목소리였지만 분명히 들렸다.
ごめんなさい。
아,
パパ。だから。
그치. 크리스도 그 마음에 약간 좀 응어리가 있지. 대체 무슨 꿈을 꾸고 있는 걸까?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려 했을까? 이 천재 소녀가 뭘 계기로 과학자를 고집하고 어째서 해외 유학까지 가게 된 걸까? 그리고 어째서 울고 있는 걸까?
な。
울고 있어? 생각하는 걸 그만뒀다. 나와는 관계없는 일. 방금 말은 못 들은 거다. 아, 진짜 오카베 배려심 진짜 대박이야. 아, 또 그러고 또 눈 가리개 다시 써? 아, 진짜 너란 남자 진짜 매력적이다. 나는 바로 옆에 떨어져 있던 눈 가리개를 쓰고 다시 잠을 청했다. 내가 원했던 그거 안 나오는데? 다음날 아침. 아침이라기엔 이미 12시를 넘어 일반적으로는 오후겠지만 우리는 어깨를 나란히 하고 호텔에서 라보로 향했다. 그렇죠. 자는 게 중요하니까. 오차노미즈에서 히지리바시를 건너 유시마 성당과 칸다와, 아, 나 진짜 일본 지명 이름 진짜 발음 못하겠어. 칸다가와 앞을 지나 아키하바라로. 걸어도 대략 20분이 걸리지 않을 거리다. 그 오프닝에서 나왔던 그 침대 등 맞대고 있는 그거 안 나오네. 그거 나오면은 썸네일 만드는데 쓸라 했더만. 아키하바라의 뒷골목을 걸어가다 의외의 인물과 만났다.
あ、岡部さん。
야, 루카코, 너 왜 또 옷 모양이, 바람직해. 좋아.
ルカ子。それに。
키류 모에카.
桐生さん？
둘이 뭐하니?
おはよう。
설마 둘이 데이트?
루카코와 지압사. 이런 말 하면은 키류한테 좀 미안하겠지만 어깨가 되게 넓다. 루카코가 작은 건가? 키류 어깨 완전 떡 벌어졌네? 의외랄까? 기이한 조합이다.
お前たち、何をしているのだ、こんな ところで。
그래, 누구의 집 녀석 뭐하노? 나는 떠오른 의문을 그대로 이 둘에게 말했다.
そこ。
어? <laughs> 그쵸. 하지만 다가 오토코다. 모에카가 완만한 움직임으로 손가락질한 곳에 어디에나 있을 법한 작은 빌딩이 있다. 말 좀 똑바로 해, 모에카. 그 다음 말을 기다려봤지만 아, 답답해. 모에카는 더 이상 말할 기미가 없다. 말해, 좀! 매일로는 한결같이 수다스러우면서 실제로는 말이 별로 없는 여자다. 어쩔 수 없이 다시 묻기로 했다.
あれがどうしたというのだ。
그래, 저게 뭐?
ビルの名前。
빌딩 이름이 왜?
アークリライト？
아, 아크리라이트 얘 일하는 데잖아.
ああ、アークリライトってもしかして桐生さんがバイトしてるっていうヘンプロじゃない？
そう。
말이 짧아. 아, 소카. 분명 예전에 편집 프로덕션에서 일하고 있다고 했었나? 하지만 이 정도로 커뮤니케이션 능력에 문제가 있는 모에카다. 혹시 구라던가 사실이라 해도 가까운 시일 내에 잘리진 않을까 했지만 그래, 안 잘리고 아직도 일하고 있어. 그런 건 아닌 것 같다. 이 세상에 너무 너그러운 사회가 존재하고 있군. 만약 취직난으로 이어질 경우엔 나도 여기 문을 두드리도록 할까? 나도 일하고 싶다. 괜찮은데? 아니, 그렇게 되면 모에카를 선배로 대해야 하나? 그건 그대로 기분 나쁠지도 모르겠군. 아니, 그런 건 지금 아무래도 좋지만, 아, 그래, 아무래도 좋아. 빨리 이 얘기 진행해. 이게 뭔데?
なるほどな。シアツシがここでバイトをしていることは分かったが、しかしなぜルカ子まで一緒にいるのだ？
아, 또 갑자기 얘기가 딴 길로 샜어. 왜 갑자기 옆길로 새니?
撮影、お願いしてたの。
아, 촬영.
撮影？
独占。秋葉原に舞い降りた本物の巫女。
야, 그건 아니야. 진짜. 아, 루카코한테 그런 거 그만 시켜, 좀.
何？ルカ子がか？
そう。グラビア飾れって編集長も。
잠깐만, 그라비아면 그래. 분명히 아키바에 무녀 옷차림을 한 사람은 다수 있어도 실제 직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이라면 루카코 정도일지도 모른다. 근데 루카코는 성별이 좀 문제 있잖아. 쟤 사타구니에 여드름 있는 앤데? 그건 그래도
ルカ子は男だぞ。雑誌で取り上げるには看板に偽りありではないのか。
좀 그래.
写真じゃわからないから平気。
근데 진짜 루카코 이야기, 아니다, 저 키류 이야기 때도 나왔지만 쟨 진짜 대단한 사기꾼이야. 이 얼마나 속편한 생각인가. 오히려 잡지에 실렸다가 유명세를 타면 그때 가서 곤란해지진 않을까? 아니, 오히려 요즘 풍조라면 그건 그런대로 먹힐 느낌이 없진 않다. 그렇게 됐을 경우엔 어떤 형태든 루카코에게 라보의 자금을 모아오게 할 순 없을까? 루카코, 그래, 나 채널에 후원 좀 해주면 안 될까? 루카코? 아니면 같이 출연해서 방송할까? 예를 들면 상품을 팔아 판권 매상으로 우아우아 한다던가. 18 미래가전연구소 18. 뭐지 저거? 좋은 생각일지도 모르겠다.
それでルカ子はどうするつもりだ？
어? 대답이 없다. 왜 그러지? 유난히 나와 크리스를 번갈아 보면서 아, 또, 너 또 병 도져갖고 또 질투하나 또. 그러지 마, 너. 얼굴을 붉히고 있는 것 같은데.
どうしたのかしら、漆原さん。
또 왜?
さあな。おい、ルカ子、ルカ子、聞いていないのか。
루카코 질투한다.
え、あ、はい、僕のこと呼びましたか？
그래, 임마, 니, 임마, 니.
呼びましたかではない。お前は指圧師の依頼を受けるのかと聞いているのだ。
あ、いえ、ただ僕はとりあえず話だけでも聞いてくれって言われたから。
근데 가만 보면 이 둘도 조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래서 있으니까.
だから、受けるのか断るのかどちらなんだ。
그래, 해, 안 해?
だから、受けるつもりは。
변함없이 루카코는 수상하게 나와 크리스를 번갈아 보며 뺨을 붉히고 있다. 아, 좀 루카코 그만해. 제발 부탁이야.
どうしたの、漆原さん。もしかして具合でも悪いの？いえ、そういうわけじゃなくて、ただ。
질투하는 거야.
ただ、どうした？
또 혼잣말로 또 중얼중얼 해야지. 아, 부럽다. 뭐 이런 거.
ただ、やっぱり本当なんだって思って。
어? 뭔 사실?
本当？本当ってどういうこと？
뭐?
その、さっき桐生さんが。
아, 잠깐만. 저 키류, 저 은큼한 놈. 저 또. 몰카 찍은 거 아니야, 또?
指圧師がどうした？
二人が一緒に出てくるところを見たっていうから、その、ホテルから、それも手をつないで。
아! 와, 근데 진짜 가만 보면 키류 진짜 무섭다. 쟤 은근히 잘 지켜봐. 루카코 스토리 때도 루카코한테 그 입술 그 한 거 그것도 사진 찍어갖고 애들 다 돌리고 쟤. 아, 가만 보면 쟤 무서워. 아, 호텔. <clears throat>
指圧師！
아, 또 재밌게 흘러가네. 아씨, 걸렸나?
お二人の関係は。
違う！あれは単に出てきただけで。
야야야. 오히려 있잖아. 내 경험상 내가 그렇게 오래 산 건 아니지만은 이럴 땐 보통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나아. 이렇게 당황하면서 막 어버버거리면 더 의심한다니까 사람들이.
入ったから出てきたんですよね。
그렇지. 일단 들어갔으니까 나온 거지.
それは、そういうこと、でも、それは違くて。
아니 그냥 솔직히 팔찌 보여주면서 지금 이런 사정 때문에 이러이러하다라고 그냥 다 얘기하면 되지.
テンパりすぎだぞ、クリスティーナ。しかも指圧師も指圧師だ。こういう時だけ饒舌になりおって。
야, 키류 지금 물 만난 고기야. 잉? 아, 또 메일 보낸다. 음? 뭐가 또 뭐가 뭔데? 손을 잡고 나왔다는 것은 그런 관계라도 라고 봐도 되는 거죠? 오, 어떤가요? 예? 입 다물고 있지 말고 대답해주세요! 진짜 이 가시나 이것도 진짜 좀 혼나야 돼.
だからといってわざわざメールで送ってくるな。
こういう時どう言っていいのか、僕とにかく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아니 갑자기 거기서 오메데토라니야.
だから違うんだってば。というわけなの。
그래, 그냥 솔직하게 설명을 하면 되지. 본의 아니게 오해를 당해 우리는 모에카와 루카코에게 현재 상황을 설명했다.
つまりあの時手を繋いでいたのも仲が良かったのではなく、逆に喧嘩中だったというわけだ。
그래, 이 모질이들. 자, 봐, 또 루카코 표정 좋아졌어. 암튼 저 머스마 저거 씨. 게다가 지금은 나나 크리스도 서로 어느정도 볼티지가 오르면 전격이 발생하는지 대략 알고 있었다. 따라서 말다툼 중에 슬슬 위험할지도가 되면 아무나 일단 자연스럽게 손을 잡는다는, 옆에서 보면 사이가 좋은지 나쁜지 알 수 없는 암묵의 룰이 성립되어 있던 것이었다.
そういうわけだから、私とこいつの間には何のやましいこともなければ、これから先もそういうことが起こることはありえないの。
그래, 알겠다 크리스. 흥분하지 말고.
尺に障る言い方だな。言っておくが俺の方こそ、お前のようなめんどくさい女はお断りだ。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둘이 사이가 좋아질 수가 있으려나? 너무 안 좋은데 사이가.
はあ？それはこっちのセリフです。あんたみたいな男となんて噂されるだけで鳥肌が立つ。
또 상처.
なんだと。
왜? 베리 왜? 왜 놀자고? 놀고 싶어? 일로와 일로와 베리 일로와. 그냥 양쪽 다 츤데레 성격이니까 이게 문제야.
何よ。
우절낀데. 어? 손을 덥석. 흥!
そういうこと
だから二人とも分かったな。
아 근데 왜 이렇게 귀엽냐 둘이? 근데 왠지 좀 어울리는데 진짜.
つまり
喧嘩するほど仲がいいってことですか？
아 루카코.
違う。
아, 또 재밌게 흘러간다. 아, 내용 재밌네. 그래서 둘이 언제 꽁냥꽁냥 할 건데?
一晩同じ部屋で過ごして結局何もなかったん？ヘタレスな。
맞지, 다루 한심하지? 근데 진짜 어쩔 수 없었다. 내 밧줄에 꽁꽁 묶여 있었거든.
だからないと言っているだろうが。お前までそんなことを言うのかダルよ。
근데 오히려 막 이게 오카베가 아니고 다루였다면은 오히려 더 좋아했을 것 같은데. 더 꽉 묶어줘 막 이러면서. 다루. 지압사도 루카코도 그랬지만 어느 놈들이고 왜 하나같이 집 낮은 상상밖에 못하는 건가? 이 세상은 하반신만으로 돌아가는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clears throat> 하반신뿐만 아니라 상반신도 중요하지. 당황스럽네 갑자기. 아씨. 아니야. 나쁜 생각할 필요 없어. 그냥 읽으면 돼. 읽으면 돼, 브로콜리. 진정해. 자, 이 세상은 하반신만으로 돌아가는 것도 아닌데. 이거 뭐 19금 걸어야 되나? 정말로 한심한 이야기다.
だってさ、おにゃの子とホテルなのだぜ。スウェーデンとか言うっしょ。何もしないってのも、それはそれで失礼なんじゃね？
아니, 나 밧줄에 꽁꽁 묶여 있었다니까, 다루.
あのね、そういう男の理屈を勝手に押し付けないでくれる？
そうだ。そもそも俺が助手と何か妙な関係に落ちるなどということは、たとえ世界に俺と助手二人だけになったとしてもありえないことだ。
そこまで言われるとなんかムカつく。
그래, 방금 그 말은 아니다, 오카베. 야, 또 크리스 또 살짝 삐졌다, 이가. 보면 모르겠네. 살짝 그런, 아유, 진짜. 아니, 어째서냐? 어제부터 사람이 안심시켜 주려고 말하고 있는데도 어째서 그때마다 화를 내는 거냐고? 라는 말은 크리스는 너한테 살짝 호감이 있다는 소리야, 지금. 바보야.
ほらね、マユシーが言った通りだったでしょ。
왜, 마유리. 우리 호박씨 깠어? 으흐, 사람 없을 때 막 그렇게 호박씨 까고 하면 안 되지? 땡! 영어 소책자와 격투하고 있던 마유리가 대화에 가담했다. 학교에서 주어진 숙제 같은데 꽤 힘들어하는 것 같다. 영어라면 크리스에게 물어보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트러블 때문에 별 수 없이 혼자 힘으로 해치우고 있었던 것 같다. 잠깐만요. 베리, 왜? 뭐 해줄까? 왜 이렇게 또 냥냥거리니?
オカリンはね、そういうことができない人なのです。
그렇죠. 좀 많이 답답해. 그리고 오카리는 있잖아. 그런 걸 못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말은 그 말인가? 설마? 고자라니!
まゆり、その言い方はあらぬ誤解を招きそうなのでやめてもらえるか。
왠지 그 말 맞는 것 같은데. 성, 불구자. <clears throat>
誤解？誤解ってどんな？
응? 왜? 잠깐만요. 베리야, 네 눈 다쳤냐? 눈이 왜 이래? 빨갛다? 고양이 아픈 것 같은데? 왜 이러지?
要するにだな、それではまるで俺が不能だと。
그렇지, 그 말이지. 성불능. 고자.
いちいち説明すんな。
不能？不能は英語で言うと、 impossible。
<laughs> 임포시블.
まゆしまゆし、今のもう一回。